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예요. 고강초등학교가 도보 1분 거리에, 신월 IC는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이제 영상으로 동선을 확인해 볼까요? 주차장은 총 12대가 나오고 세대수 대비 주차는 1대1로 100%예요. 일렬 주차로 되어 있어서 주차하고 차를 뺄 때에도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주차장 사이즈가 정말 넓죠? 최근 개정된 건축법에 의해서 주차칸 너비가 2.5m로 설계되었다고 해요. 영상으로도 그 너비가 가늠이 되네요. 입구 바로 옆에 택배 보관함과 우편함이 보이네요. 입구를 들어가면 좌측에 엘리베이터, 우측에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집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제 영상으로 동선을 확인해 볼까요? 현관에 들어서면 좌측에 신발장이 있어요. 우산처럼 기다란 물건을 넣기 좋은 수납장이 있고요. 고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정리하기 정말 편하겠어요. 우와! 정말 많은 신발이 들어가겠는데요. 신발장 하단에도 웰컴 등이 들어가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넣어두기도 좋겠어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정면으로 안방과 거실이 보이네요. 거실 채광 너무 좋은데요? 수벽 길이가 길어서 4인용 소파도 넉넉히 들어가겠어요. 자, 다음은 주방이에요. 보기만 해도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이네요. 디귿자형 싱크대에 최신식 냉장고도 넉넉하게 들어갈 냉장고 자리. 싱크대는 black and white 톤을 넣어서 더욱더 고급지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맛있는 음식이 차려질 아일랜드와 조명까지. 거실 좌측에 위치한 안방 먼저 들어가 볼게요. 크고 넓은 창이 있어서 안방도 거실처럼 채광 걱정은 없겠어요. 환기창도 크게 나 있네요. 영상으로 봐도 방이 넓은 게 느껴지시죠? 부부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어요. 곳곳에 환기창이 있는 걸 보니 정말 신경 써서 지은 집이라는 게 피부로 느껴져요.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에 진한 블루 컬러의 수납장이 포인트예요. 확실히 젊은 감각이네요. 중간방도 널찍하게 잘 빠졌어요. 아이들 침대, 책상, 장까지 들어가도 넉넉하겠어요. 작은 방엔 다용도실이 함께 있어요. 세탁기와 건조대 그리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다용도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분배기도 보이네요.
고강동 신축빌라 블루스카이. 상담을 원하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친절 상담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